하루에도 몇 번씩 아찔한 순간들이 찾아와요. 유아들의 안전,
유아의 생활과 놀이 속에서 자연스럽게 이어질 수 있도록.
선생님, 아직 경험이 부족한 저경력 교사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나 조언이 있으실까요?
혼자 힘으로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주위를 한번 둘러보세요. 많은 분들이 선생님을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. 저도 이 연수에서 선생님께 손 내밀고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
자, 좋은데 한 번만 다시 갈게요.
저도 이 연수에서 선생님께 손을 내밀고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
학부모님과 신뢰를 쌓고 원활한 관계를 유지하기 위한 특별한 기술이나 방법이 있을까요?
아이들의 소소한 일상을 공유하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. 가정에서는 볼 수 없는 기관의 생활을 부모님께 공유한다면 부모님께서는 교사를 신뢰하고 기관과 협력하실 수 있을 거예요.
놀이중심 교육과정을 운영함에 있어서 교사의 역할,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?
유아의 놀이를 관찰하고 유아의 관심과 흥미에 따라 교사가 적절히 개입하고 지원해주는 것, 그게 가장 중요한 게 아닐까요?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선생님께서 놀이중심 교육과정에 관심을 갖고 계시다는 사실, 가장 중요합니다.
지금 어떤 분위기예요, 저희?
하루 일과를 운영할 때 선생님만의 노하우, 꿀팁이 있다면 알려주세요.
저는 하루 일과 중에 여러 번 만나게 되는 전희 시간을 잘 활용하고 있는데요. 그때 아이들한테는 재미있고 교육적으로 의미 있는 말놀이와 수놀이를 활용하고 있습니다. 지금 저희 둘이 말놀이 하나를 해볼게요. 박수 글자 말놀이인데요. 박수를 한번 치고 한 글자인 단어만 이야기합니다. 밥,
눈,
코, 손,
귀, 입,
뼈.
똥, 똥, 똥.
네, 이런 식으로
이게 홍보 영상이. 네.
아이들이 릴레이로 말놀이를 할 수 있습니다. 이 외에도 더 많은 학급 운영 노하우와 꿀팁이 궁금하시다면
아이스크림 연수원에서 만나요.
같이 해야지. 이거 동작 알려줘야지. 이 외에도 더 많은 학급 운영 노하우와 꿀팁이 궁금하시다면
아이스크림 연수원에서 만나요.
꼭이요! 끝났는데요.